문이 열, 기도할 때 하늘문이 열릴 때 우리가 딱 느낍니다. 하늘문이 닫혀 있으면요, 기도할 때 답답해요. 그런데 하늘문이 열려 있으면 담대함이 와요. 나 여호와가 응답하는 소리가 들려요. 하나님의 임재가 느껴집니다. 폭포수 같은 응답이 옵니다. 영적인 혈이 뚫리는 걸 느끼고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면 가슴이 폭발하는 것 같아요. 어둠 속에서도 빛이 보이죠. 아픈데 춤을 출 것 같아요. 고통 속에서도 소망이 옵니다. 하나님과 접속했기 때문에 오는 감동이에요. 그 감동이 누구에게 오느냐? 이웃을 사랑하고 실천하는 자에게 온다. 다섯째, 자손에 대해 이루어지는 회복의 축복이 옵니다. 십이 절 읽습니다. 시작. 네게서 날 자들이 오래 황폐된 곳들을 다시 세울 것이며 너는 역대에 파괴된 기초를 쌓으리니 너를 일컫어 무너진 데를 보수하는 자라 할 것이며 길을 수축하여 거할 곳이 되게 하는 자라 하리라. 여러분의 자손들을 위해서 우리가 많이 기도하죠. 제가 이 비결을 가르쳐 드린다면 여러분의 자녀가 자기가 땀 흘리지 않은 축복을 받게 하는 비결은 여러분에 대해 가난하고 힘든 이웃을 향해서 사랑을 실천하는 거예요. 그것은 하나님에게 빚을 지시는 거예요. 어, 형제를 사랑하고 가난하고 병든 이웃을 도우면 하나님의 축복이 여러분의 자녀의 대로 쫙 흘러갑니다. 이것이 시편에 보면은 내가 의인의 자녀들이 걸식하는 것을 보지 못하였다는 말과 똑같아요. 사랑.